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오랜만에 뵀는데 한 일주일 만인가요? 제가 뭐 다른 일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왔다 갔다 하다가 정신이 없어서 뭐 운동도 하고 조금씩 걸어 다니다가 이제서야 이제 글을 올려요. 사실 요즘에 제가 이제 취업 준비를 하다가 운동도 하면서 하다가 보니까 무기력증에 살짝 빠졌어요. 무기력증이란 게 되게 사실 손 하나 까딱하기 힘들잖아요. 막 움직이기도 싫고, 손 하나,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면접을 금토일 날도 저번 주에도 면접은 없었고, 면접을 이제 보고 싶었으나 되게 많이 구직 활동을, 그러니까 구직 그 이력서를 많이 접수를 했었거든요. 근데 연락도 잘 안 오고 연락 온대도 설령 연락이 온다고 해도 사실 막 이것저것 집어넣다 보니까 사실 막 생산직도 넣고 막 사무직도 넣고 그러는데 사무직은 사실 요즘 더 많이 힘들잖아요. 요즘 갔더니 정말 힘들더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병원에서도 가봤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제가 잘 아는 의사, 이제 오래 가던 의사 선생님이 있는데 그분도 요즘에 막 잘려서도 오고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를 잃어서 온 청년들이 그렇게 많대요. 그렇게 우울증에 걸려서. 그게 정말 심각한가 봐요. 실제적으로도. 이제 그런 것도 그렇고 요즘 무기력에 빠져서 사실 면접도 오긴 왔었었는데 제가 정말 원하는 것도 아니고 거리도 1시간 반 이상 걸려서 왕복 3시간 왔다 갔다 해야 되고, 나 연봉이 높은 것도 아니고 밥도 안 줘요. 제가 원하는 거는 딱 세 가지예요. 거리 좀 가깝고 구내 밥 주고, 밥은 줘야 되잖아요. 사실 일을 시켰으면 점심 주는 게 맞는 거잖아요. 밥 주고 월급 안 밀리고 꼬박꼬박 주는 그거 세 가지거든요. 근데 세 가지 다 안 맞아가지고 너무너무 꿈에서도 가기 싫은 거예요. 너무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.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습 너무 자연스러운 모습이에요. 자다 깬 모습인데 이제는 부끄럽지 않아요. 네.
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맨날 저 창문에다가 제 가족한테 집을 빌려줬다 그랬잖아요. 제가 세대주긴 한데 이제 얼마 후에는 제 가족들도 다른 집으로 또 이사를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동안에 계속 저기 있을 건데 저도 이렇게 있으면 안 될 거라는 알고는 있지만 저 창문 사이로 나는 매일 할 수 있다. 나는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. 나 김의경은, 제 이름이 김의경이니까요. 의무경찰 할 때 저 유리 멘탈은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. 그리고 나는 지혜와 통찰력을 가지려고 하는 게 제 꿈이에요. 제 목표예요. 제일 정말 가지고 싶어요. 그리고 저 유리 멘탈은 매일 인생의 주인공이기 때문에, 인생의 주인공이고 인생의 희망이기 때문에 정말 잘 될 수밖에 없다. 정말 잘 될 거다라는 말. 좋은 곳에 취업할 거다. 결혼도 하겠다. 이걸 갖다가 매일 세네 번씩 외치고 자거든요. 그러니까 제 스스로의 노력이에요. 그리고 저녁에는 땅끄부부님들 참 좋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도 매일매일 하고 있고, 식단은 여기서는 원룸텔이기 때문에 사실 밥이랑 김치밖에 없어요. 나머지는 없어요. 제가 따로 돈도 아끼느라고 돈이 없지는 않는데 그 와중에 주식도 조금 하고요. 아니, 주식보다는 돈도 아끼느라고 사실 밥이랑 김치밖에 안 먹어요. 하루에 한두 끼 딱 아침, 딱 점심, 저녁 두 끼 정도밖에 먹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제 나름대로 아침에는 명상하고 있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정말 무기력하네요. 이게 제 모습이에요, 사실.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저도 왜 제가 이렇게 이 정도까지 됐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예전에는 너무 자책이 심했다면 자책이 심해지니까 정말 어떻게 진짜 더 심해지더라고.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나중에 성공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냥 제 일기예요. 사실 여러분들하고 소통한다기보다는 저 혼자 말도 되게 잘하거든요. 제 동영상 일기나 마찬가지예요. 지나가시다가 보시게 되면 그냥 아, 이런 사람도 있다. 이런 사람도 열심히 살고 있다. 사람이 죽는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, 사실.
뭐 얼굴 보니까 그렇게 살 빠진 것 같지도 않은데. 아휴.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시 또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우선 아침마다 나가야 되는데 무기력해지면 나가는 것도 싫더라고요, 사실. 그러니까 어떤 분 유튜버를 보니까 너무 자신 당당하시던데 그 모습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저는 그렇게 당당하지 못하거든요. 뭐 까짓것 누가 욕하든 말든 그러면 어때? 이게 너무 혼자 계획을 세워서 계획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 계획을 못하다 보면은 못할 수도 있는데 그걸 자책이나 자괴감에 빠져서 나는 오늘도 못했다. 그렇게 되면은 나를 더 푸시하게 되고 나를 더 괴롭히게 되고 그러면 그게 더 안 좋은 땅굴 속으로 더 파고들게 되는 악순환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잘 나가다가도 막 배달 음식 시키게 되고, 배달 음식 시킨다는 게 나쁜 게 아니고요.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. 계속 그렇게 되면 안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한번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진짜 그분 말씀대로 장기적으로는 너무 본인의 몸한테 안 좋고 저한테 안 좋아요. 정신적으로. 아휴, 차라리 쉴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쉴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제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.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보시다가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래도 목소리는 생생하죠? 하하. 안녕. 바이바이.